음, 성민 씨, 음, 저는 한국에서 한국 연기로 성공하고 싶어요.
어, 그 이제 발음이 조금 이제 어눌해서 그런데 혹시 그 한국에 뭐 아는 사람 있어요?
어, 제 친척 중에 tvN 감독님이 있어요.
어, 그래? 어, 누군데?
어, 요즘 송중기가 나오는 드라마, 핫한 드라마, 어, 빈센조 카메라 감독.
오, 그 내가 아는 감독인데 왜 그 감독님 얘기했는데 기분이 별로 이렇게 안 좋지?
어, 빈센조 카메라 감독 몰라요?
어? <laughs> 알지? 어?
어,
기분은 좀 별론데 그분 얘기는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. 어?
어, <laughs>
그래서 저 한국 와가지고 뭐 어디서 지내고 있어 지금?
아, 그게 문제예요. 한국에서 살고 싶은데 어, 방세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 음, 성민 씨 방세 얼마 정도 할까요?
어, 비싸지. 음.
어, 성민 씨 방세 비싸요?
<laughs>
아, 난 모르겠네.
저기 저 헛소리 하지 말고 저 오늘 뭐 준비한 게 뭐예요 그러면?
아, Love Actually 한국판 준비했어요.
어. 어. 아, 근데 발음이랑 저 자꾸 띄어쓰기를 이상하게 해서 좀 불안한데 일단은 어, 준비한 거 해보세요.
아, 연... 혜미야, 너에게 상처를 줘서 미안해.
아, 감정 잡으니까 연기를 잘하네.
아, 좋네, 좋네.
어? 그렇지.
용서해줘.
어.
한번 만져주라.
그거를 <laughs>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어? 용서를 비는데 왜 그거를 그렇게 하지? 용서해줘. 한 번만 져줘라 이렇게 해야지.
Oh dear, oh 죄송해요. Oh 내가, oh 내 실수. Oh,
이게 그 띄어쓰기를 잘해야 돼. 그러니까 이거 한 번만 져줘라 이렇게 해야 된다고.
아우 잘하겠습니다.
맞아, 맞아.
아이 똑바로 해봐. 딴 거 없어. 딴 거 해봐.
네, 아, 딴 거 있습니다. 아우.
띄어쓰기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이 사람.
바다가 보고 싶다 그랬지?
그래, 띄어쓰기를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.
혜미 야동해 보러 가자. 혜미 야동해 보러 가자.
혜미야, 동해 보러 가자 이렇게 해야지.
아이고, 어우, 내 실수.
가세요. 필요 없으니까 가세요.
아, 알겠어요. 대신 어, 성민 씨 방세 꼭 알려줘요.
이 자식이야. 안 가, 안 가, 안 가.